국민의힘이 오늘 부산에서 이재명 정부를 규탄하는 장외투쟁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이일까지 이어지는 전국순회 국민대회 첫 출발지를 부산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정부가 무분별하게 뿌려댄 현금이 물가를 올리고 있고 노란 봉투법 등으로 기업이 한국을 떠나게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의혹을 두고 이재명 정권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포기했다며 강력 비판했습니다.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까지 총출동해 당내 결속을 강화했습니다.
이재명이 저의 목을 비틀어도 반드시 이재명의 재판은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조국 혁신당도 전당대회 후보자 기자회견을 부산에서 열고 지역 민심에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지방선거 기획단을 만들 것이고 거기서 전국의 상황을 점검하거나 점검해서 저희 기초의원, 광역의원, 기초단체장 이런 분들이 전열을
조국 당대표 후보는 국민의힘을 정조준했습니다. 내란 결과에 따라 해산될 위험정당이라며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을 퇴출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국혁신당 당대표 후보의 지난 총선 시기도 저희가
이를 위해 민주당 시민사회까지 함께하는 범여권 선거연대를 꾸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국혁신당과 민주당, 개혁야당과 시민사회가 폭넓게 연대하는 부울경 내란 극우 퇴출 연대를 만들어 내란 극우 세력 완전 심판에 나서겠습니다.
지난주 더불어민주당은 부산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열고 지역 현안 챙기기를 약속하며 부산 공들이기에 나섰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있고 하니
내년 지방선거에서 부산이 승부처로 떠오르며 여야 정치권 모두 당분간 당력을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이 세계 라는 각오를 했.